자, 십 번부터 어, 구 번까지는 좀 문제가 쉬우니까 따로 풀이는 안 하고 십 번부터 어려운 문제들 몇 문제 풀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십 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십 번은 지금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니? 물리에서 어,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정지 또는 등속도. 정지하고 있다는 말은 전체 알짜힘이 얼마? 영이란 얘기지. 그럼 전체 알짜힘이 영이란 얘기는 전체 이 물체에 작용하고 있는 힘을 우리가 찾아보면은 이렇게 잡아당기는 P, 이걸 우리가 티피라고 합시다. 이 줄이 힘이 있겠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무슨 힘이 있겠니? 중력이 있겠지. 중력이 물체의 질량이 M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있겠고, 그 다음에 또 무슨 힘이 있어? 그럼 이렇게 손이 잡아당기는 힘, 요게 티큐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전체 알짜힘이 영이란 얘기는 위로 작용하는 힘과 아래로 작용하는 전체 힘이 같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티피는 티큐 플러스 엠지 요런 상황이란 얘기야. 자, 그럼 문제 봅시다. 자, 중력은 영이 될 수 없지. 중력은 지구에서 사는 한 항상 엠지만큼 존재하고, 중력이 영이 되려면은 무중력, 즉 우주로 나가야 되겠지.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자, 그 다음에 P가 물체를 당기는 힘이 티피가 되겠고, Q가 물체를 당기는 힘이 티큐가 되니까 누가 더 크니?
P.
그렇지, 얘가 더 크지, 그렇지? 그래서 틀렸고. 자, 그 다음에 물체가 Q를, 물체가 Q를 반대로 하면 뭐니? Q가 물체를, 이거 무슨 관계야? 작용 반작용이지. 그래서 얘는 항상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십일 번이고 여러분 일 학년 때 이제 포물선 운동에 대해서 배웠는데, 자, A는 이렇게 중력이 작용하면서 운동 방향과 힘의 방향이 같으니까 계속해서 내려오면서 속력이 증가하는 그런 운동을 할 테고, 그 다음에 B의 질량을 뭐 large M이라고 했을 때 얘도 마찬가지 아래쪽으로 계속해서 같은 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하지. 그래서 수직 방향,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힘이 작용하는데 수평 방향으로는 힘이 작용하니 안 하니? 힘이 없지, 그치? 그래서 수평 방향으로는 힘이 없으니까 무슨 운동? 등속 운동을 하는 거야. 그래서 수평 방향으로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지금 같은 시간 동안에 이동한 거리가 같지? 요렇게 등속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수직 방향으로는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지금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럼 보기 봅시다. <clears throat> 낙하하는 동안 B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은 연직 방향이다. 그치? 중력 방향이 항상 연직 방향으로 작용해서 기역은 맞고, 자, 누가 먼저 도착할까? 동시에 도착하지, 그치? 지금 수평 방향으로 나무로 힘이 없고 아래쪽으로는 둘 다 중력 가속도 G라는 가속도로 일정한 가속도, 즉 일정한 속력의 변화로 떨어지기 때문에 둘 다 동시에 떨어진다. 자, 그 다음에 B의 수평 방향의 속력을 물었어. 그러면은 시간분의 이동거리, 요 거리가 되겠지. 그럼 시간이 얼마라고 했니? 문제. 문제의 시간 간격이 영 점 일 초 간격이라 그랬잖아. 그럼 영 점 일 초 동안에 요만큼을 갔어. 그럼 요게 몇 센티미터야? 삼십 센티미터. 그럼 영 점 일 초 동안 영 점 삼 미터를 가니까 삼 미터 per sec라고 해야지. 센티미터니까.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다음 문제로 갑시다. 십이 번 정답은 삼 번이고 십삼 번 풀게요. 십삼 번. 십삼 번. 그래서 문제에, 물리 문제에 그래프가 나오면은 여러분들 뭐 하라 그랬어?
기울기.
그렇지. X축, Y축 확인하고 그 다음에 기울기나 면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찾아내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랬어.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뭘까?
김.
기울기가 뭘까? 수학에서 기울기 뭐야? 시간분의, 아니 시간분의가 아니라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지.
델타 X분의 델타
그럼 여기서 X가 시간이니까 시간분의 운동량인데 운동량 구하는 공식이 뭐니? 엠브이피지. 그럼 엠브이인데 여기서 시간분의 속도, 요게 뭐니?
가속도.
가속도, 그지? 시간분의 속도의 변화량, 요게 가속도니까 엠에이, 즉 F는 엠에이가 되니까 기울기가 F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외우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찾아내면 되는 거야. 자, 그럼 보기 봅시다. 자, 영 점 오 초일 때 A의 속력은, 그러면은 영 점 오 초일 때 A의 운동량이 영 점 삼이래. 운동량은 엠브이피니까 요게 영 점 삼인데 질량이 얼마래?
영 점 오.
영 점 오래. 그러면은 속도는 얼마가 되겠니?
영 점 육.
영 점 육 맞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충격량은 충격량과 운동량의 관계에서 충격량은 뭐하고 똑같니?
운동량의 변화량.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지. 그러면 일에서 이 초 동안에 운동량이 요만큼 영 점 일 변했지. 그럼 요 양이 바로 물체가 받은 충격량이 된다. 그래서 중량도 맞고. 자, 이제 요거 써먹을 때 됐네. 요거 물었네. 이제 기울기. 기울기가 평균 힘이다. 여기 변할 때는 평균 힘이 되고 요 기울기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요 기울기, 즉 요 기울기와 요 기울기를 물은 거야.
자, 그러면은 몇 배가 되니? 네 배가 되지, 그치? 그래서 기울기 차이 계산해 보면은 두 배가 아니라 네 배가 된다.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찍어서 맞춰서.
찍어서 맞춘 건, 맞춘 거 아니야. 얘는 이제 물리 원에는 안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일 학년 때 배운 내용이라서 문제에 나왔는데, 어, 여기가 이제 발전소야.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집이라고 합시다. 그럼 이 발전소에서 이제 생산 저겠지, 전기를. 그래서 발전, 발전소에서 생산한 전력을 우리가 피 제로라고 합시다. 이게 이제 송전 전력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는 그냥 P라고 할게. 그래서 발전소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지금 보내주고 있다는 얘기야. 근데 이제 이 전선에 뭐가 있니? 저항이 있지. 그래서 전선의 저항을 R이라고 합시다. 그래서 발전소에서 만든 이 전기 에너지가 이렇게 전선을 통과하면서 생긴 이 저항에 의해서, 저항에 의해서 이렇게 손실된다는 얘기야. 빠져나온다는 얘기야. 전력이. 그래서 이 저항에 의해서 빠져나가는 이 전력을 손실 전력이라고. 그러면 전력 구하는 공식은 우리가 P는 브이아이야. 그럼 여기서 요 전선에서 집까지 이렇게 통과하는 과정에서 지금 직렬로 연결돼 있어. 송전선은. 그럼 직렬에서 변하지 않는 값은 뭐지? 전류가 일정하지. 그럼 전류가 일정하니까 I를 그대로 놔두고 V는 아이알, 옴의 법칙 V는 아이알을 집어넣으면은 I 제곱 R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요게 손실 전력 구하는 공식이야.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필요한 건 이제 요걸로 바꾸고 싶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여기서 지나가는 이 전류는 여기서 만들었지. 그러면은 P는 브이아이 요거를 여기다가 한번 더 집어넣자는 얘기야. 자, 그럼 요거를 집어넣게 되면은 I는 V분의 P가 되지. 그러면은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V분의 P 제곱 R 요렇게 되는 거라고. 자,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 요 V는 여기서 처음 보낼 때 V고, 그 다음에 요 P는 처음 여기서 보내는 전력이고, 그 다음 R은 여기서 이 전선의 저항이야. 그래서 손실되는 전력은 당연히 전선의 저항이 클수록 커지고, 그 다음에 이 V가 방금 뭐라 그랬지? 발전소에서 보내는 전압이라 그랬어. 즉 송전 전압이 높은 전압으로 보낼수록 그만큼 제곱만큼씩 손실 전력은 줄어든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고압, 뭐 몇만 볼트, 백만 볼트, 천만 볼트로 이 여기서 전압을 보내는 이유가 손실 전력을 줄이기 위해서 그런 거야.
근데 요 값은 원래는 변하진 않아. 발전소에서 처음에 만들어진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얘를 많이 묻는데, 근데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생산되는 양을 바꿨어. 그러니까 요 값이 바뀌었다는 얘기야. 그래서 야간에는 요만큼 만들고 주간에는 세 배 더 많이 만들었다는 얘기야. 전력을. 오케이? 그 대신에 뭐는